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독립티비입니다. 일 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정부에서 최대 오 년간 지원한다는 내용 알고 계셨습니까? 직장인들은 실직을 하게 되면 실업급여를 받게 되는 사회안전망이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일 인 자영업자 많이 힘드신데 언제 폐업할지 모르는 분도 많으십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고용보험료 지원까지 받으면서 이삼만 원 돈으로 이것을 해 놓으시면 막상 내가 폐업을 했을 때 직장인들처럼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정말 좋은 정책입니다. 그런데 이 제도 초기에 반대가 심해서 시행을 못하고 있었는데 시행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이 가입을 못하고 계신데요. 자영업자 오백삼십만 명이 대상인데 그중 가입하신 분이 삼만여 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좋은 제도를 꼭 가입하셔서 자영업자도 직장인들처럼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고용보험 꼭 가입하시기를, 정부 지원을 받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영업자 오백삼십만 명 시대인데요. 일 인 자영업자라면 누구나 이제부터는 공, 고용보험료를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가입을 해서, 어, 원하지 않게 폐업을 하거나, 어, 직장을 다니지 못할 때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이천이십 년 말 전국민 고용보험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앞으로 고용보험을 확대할 계획을 밝혔는데, 어, 시-, 작년 십이월 십일부터는 예술인 고용보험이 시행되었고 지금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고용보험 적용을 위해 관련 법령을 개정하고 있는 중인데요. 예술인 고용보험 제도는 고용안정망 사각지대에 있던 예술인의 생활안정을 위해 도입된 사회보험입니다. 현재 고용보험 체계하에서는 근로소득자가 피보험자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프리랜서나 개인사업자 또는 소득 불안정성과 같은 위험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고용보험의 보호를 받을 필요가 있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는데요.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원한다면 자영업자도 고용보험에 가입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영업자의 고용보험은 근로자와 조금 다른 구조를 지니고 있는데요. 임금 근로자들은 근로소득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되지만 자영업자는 본인이 내고 싶은 보험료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총 일 등급부터 칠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내가 등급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업급여의 어, 크기가 결정이 되는 것이죠. 일 등급은 기준 보수가 백팔십이만 원이고 월 보험료가 사만 원입니다. 칠 등급은 기준 보수가 삼백삼십팔만 원이고 월 보험료가 칠만 육천 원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낮은 일 등급을 선택하면 기준 보수는 백팔십이만 원, 제일 높은 등 칠 등급은 삼백삼십팔만 원이고 자영업자의 경우 고용보험에 가입하게 되면 최소 사만 원에서 최대 칠만 원의 어, 보험료를 매월 납부하게 되, 되는 것이죠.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요. 현재 자영업자의 고용보험 가입률은 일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내용을 모르고 계신 분이 상당히 많으시고요. 둘째는 고용보험료에 대한 부담 때문에도 가입을 아직 많이 못하고 계신데, 자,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고용보험 가입을 독려하기 위해 일 인 자영업자의 고, 고용보험료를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다는 사실 모르신 분이 대부분입니다. 일 인 자영업자에게 보, 고용보험료를 지원을 하는데요. 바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되어 온 일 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지원 사업은 근로자를 고용하지 않은 일 인 자영업자에게 고용보험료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그 지원 대상을 더욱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매우 반가운 소식인데요. 보도자료를 보시면 소진공에서 일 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지원 확대를 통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오 년간 어, 납부한 보험료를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기존에는 기준보수 일 등급과 이 등급을 선택한 경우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삼 등급과 사 등급을 선택한 경우 보험료의 삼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오 등급 이상부터는 지원을 해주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오 등급부터 칠 등급까지도 보험료의 이십 퍼센트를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가입 신청은 인터넷으로도 근로복지공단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고용보험 가입 신청은 근로복지공단 방문하시거나 우편 팩스로도 가능하고, 자세한 내용은 근로복지공단 콜센터 일오팔팔 공공칠오 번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용보험에 가입하고 나서 고용보험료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소상공인 마당 홈페이지에서 지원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신청은 인터넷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한 서류도 간략하게 됩니다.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 화면을 보시면 일 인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신청서 간단하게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고용보험료를 지원받은 본인 통장 사본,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를 첨부하여 신청하면 공단에서 심사 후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고용보험료 지원금은 납입 기한으로부터 다음 달에 입금되고 일 회 신청으로 계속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가 바뀌더라도 별도의 신청은 필요가 없습니다. 정부와 별도로 고용보험료를 지원해주는 지자체도 있는데요. 지원 내용은 각 지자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확인을 해보셔야겠지만, 예를 들어서 충청남도의 경우에는 이 년 동안 고용보험료의 삼십 퍼센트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중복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자영업자의 부담은 실제 보험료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꼭 이 내용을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충남처럼 자영업자 고용보험료를 지원해주는 지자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 일 년 내 폐업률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고용보험료 가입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정말 어려울 때, 내가 폐업을 했을 때 일반 직장인들처럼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고용보험료 아직도 가입하지 않은 자영업자, 그러니까 오백삼십만 명 중에 오백이십만 명 이상이 아직 가입을 안 하고 계신데요. 몇만 원 푼돈으로 여러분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직장인들처럼 몇백만 원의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도움을 꼭 받으셨으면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백삼십만 명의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가입할 수가 있는데 삼만 명밖에 신청을 안 하셔서 아직 오백이십칠만 명이 정부의 고용보험료 지원 최대 오십 퍼센트, 지자체 지원까지 합치면 개인 부담금은 한 이십 퍼센트, 약 이삼만 원의 저렴한 고용보험료로 어려울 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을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